하... 망했네. 망했어. 어떡해. 처음부터 다시 해야지 뭐. 하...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대장간 주인 플리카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건
譜面が完成した。勝ちに行くぞ。
음주 우즈이 텐겐의 일륜도입니다. 하드보드지에 칼날을 잘 나왔어요. 음주 기둥이니까 다른 작업하기 전에 악기멸살 쓰는 것부터 할 건데요. 칼 두 자루에 다 써있고 서로 반대쪽에 써있습니다. 그리고 금색이네. 테이프는 은색밖에 없는데 이번엔 다른 식으로 해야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악기멸살 구멍 뚫어놓은 하드보드지를 위에 올리고 여기다 금색 뿌려가지고 날먹하려고 했는데 글씨가 번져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면 칼에다가 직접 글씨를 쓰고 한자 일대를 긁어낸 다음에 글씨를 잘라서 새겨버렸습니다. 뒤에 금색을 덧대면 금색 악기멸살이 되겠죠? 긁어낸 모양에 딱 맞출 수 있게 종이를 이렇게 해주면 윤곽이 귀찮네요. 생각만큼 선명하지 않기도 하고. 그냥 대충 사이즈 재서 비슷한 크기로 직사각형 잘라오겠습니다. 안 맞으면 나중에 다듬으면 되지 뭐. 부탁할게! 미래의 나! 아무튼 악기멸살 면은 지금 흑도색을 해줬고요. 마스킹 떼낸 다음에 금도색 한 판을 붙여줍니다. 주변에 본드 쓱 둘러주고 맞는 걸로 붙여준 다음에 악, 귀 한자 떨어진 부분 붙여줍니다. 본드 살짝 발라서 핀셋으로 잡고 조심조심. 됐습니다. 이대로 냅두면 저 부분만 두꺼울 테니까 두께가 맞도록 좀 발라냅니다. 이제 칼날 형태를 만들어보죠. 우즈이 자체가 일본도 형식이 아니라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른 칼들보다 좀 짧게 만들었는데 덕분에 칼날이랑 손잡이 통째로 해줄 수 있었네요. 손잡이 쪽 벽부터 세워줍시다. 전체 길이가 짧아서 벽이 남아요. 아, 널널하다. 여기 파인 부분은 이렇게 살짝 꺾어서 붙여주면 되겠네요. 막대기를 넣을 차례인데 나무 넣을 공간이 다른 칼들의 두 배가 넘어요. 그래서 두 개 넣기로 했습니다.
하나는 평범하게 놓고 나머지 하나는 아래로 휘어지게 놓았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나무 사이에 빈 공간이 좀 취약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남은 벽을 지그재그로 접어서 채워줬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붙일 반대쪽 면들은 날이랑 손잡이 사이 부분 먼저 맞춰서 고정한 다음에 손잡이 쭉 발라서 붙이고 칼날도 슥슥 발라서 붙여줍니다. 이러면 이제 칼날을 오므려줄 차례네요. 붙여줍시다. 아무 이유 없이 이쪽 먼저 하고 이어서 반대쪽도 본드 잘 발라서 붙여줍시다. 대강 모양이 잡혔으면 칼날에 있는 빈 구멍들을 막아줄게요. 제일 먼저 칼끝. 그냥 글루건 싸서 하려고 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이게 어... 글루건이 끝도 없이 계속 <laughs> 들어가 버려가지고 과자 박스로 막아주기로 했습니다. 삼각형 한쪽 변을 맞춰주고 나머지 꼭지점들을 표시한 다음에 두 점을 이어서 잘라주면 꼭 맞는 부품이 나올 겁니다. 붙일 때는 한 면에만 본드를 바르고 열린 상태로 붙입니다. 반대쪽 변에 본드 바르고 닫아주면 편하게 되더라고요. 그럼 이제 빈 공간 두 군데가 남았는데 이쪽을 메울 때는 높이 오 센티미터 정도로 삼각형 과자 박스를 잘라와서 크게 확 접어준 다음에 뾰족한 부분부터 붙여주겠습니다. 칼날에 둥글게 파인 부분은 귀찮아요. 그냥 과자 박스 폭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에서 넓고 길게 잘라왔습니다. 구부려서 이렇게 살짝 끼워 놓은 다음에 휙 돌려서 중간 부분 먼저 붙여주고 양옆으로도 쭉 붙여주면 됩니다. 삐져나온 부분들 정리해줄게요. 그 다음은 하바키입니다. 전개도대로 잘라준 다음에 칼날에 대고 둘러서 붙이면 돼요.
붙여준 다음에는 오 점 오 밀리미터 과자 박스 띠를 두 개 잘라옵니다. 위아래로 딱 맞게 붙여주면 중간에 일 밀리미터 빈 공간이 남을 겁니다. 칼 손잡이에 살짝 끼운 채로 붙이면 눌러주기도 편해요. 두 개 만들어서 하나는 하바퀴로 하나는 이걸로 쓸 겁니다. 중간에는 코등이 놓고요. 그러려면 코등이를 만들어야겠네요. 무시무시하게 생긴 코등이를 잘라왔습니다. 이게 원래는 애니판 따라가가지고 제니츠 때 썼던 거 베이스로 우려먹으려고 했는데 뭔가 화려한 느낌이 모자란데 하고 원작 만화 코등이로 가자 했거든요? 하지 말아야 됐어. 자, 아무튼 원작으로 보면 이 금색 부분이 우둘투둘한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살려주고 싶으니까 먼저 메인 판때기에 테이프를 붙이고 그 위로 모양을 덧그려준 다음에 모양 따라 칼질을 해서 살짝만 벗겨내줄 겁니다. 여기다가 본드칠을 해서 우둘투둘한 질감을 살려줄 거예요. 근데 또 영상을 날려먹었습니다. 아이고, 분명 찍었던 것 같은데 왜 없냐고 대체. 어찌저찌 다 벗겨내고 본드칠까지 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초록색이랑 빨간색으로 칠해줄게요. 원래 스프레이로 하려고 했는데 밖에 나가기 귀찮아서 매직으로 했습니다. 테두리는 초록으로 슥슥 하면 되고, 빨간 부분은 중간에 십자 부분이 살짝 튀어나와 있는 모양새길래 위에 과자 박스 한 겹씩 더 붙여서 칠했습니다. 금색으로 도색해온 다음에 마스킹 테이프를 떼주고 미리 만들어둔 나머지 코등이 부품들을 붙여줍니다. 튼튼해야 되니까 옆면에도 본드 발라주고요. 그럼 코등이 완성입니다. 여기까지 했으니까 이제 결합을 해주죠. 도색 끝난 칼날에 하바퀴 먼저 꽂고 코등이 꽂은 다음에 요것도 넣어주고 손잡이 계단 부품을 보시면 앞에 좀 튀어나와 있죠? 금색 부품 밑에 공간이 좀 있어서 그 밑에다 꽂아가지고 합치기로 했습니다. 딱히 뭐 대단한 효과가 있는 건 아니고 그냥 그래보고 싶었어요. 본드 발라서 꽂고 붙여줍니다. 이거 만드는 방법은 폭 이 센티미터에 길이 십팔 점 칠 센티미터 직사각형을 폭 이 점 육 센티미터에 길이 십구 점 삼 센티미터 직사각형 위에 붙입니다. 앞뒤로 삼 밀리미터씩 남겨주시고 금색 부품에 꽂는 부분은 이 밀리미터 폭이에요. 그럼 밑에 건 직사각형이 아닌가? 여기까지 왔으면 어피를 감아줄 차례네요. 길이 십팔 점 칠 센티미터의 적당한 폭으로 머메이드지를 잘라와서 대충 한 바퀴 둘러봅니다.
그럼 이렇게 살짝 접힌 자국이 남는데 이 선을 그대로 따라서 머메이드지를 접어줍시다. 그럼 붙일 때 편해지네요. 신기술을 터득했습니다. 계속해서 편안하게 머메이드지 감아주고 그 위에 에바폼을 붙일 차례네요. 꼬아붙이기 오랜만이다. 그때 시노부 영상 이후로 <laughs> 처음 하는 건데 오. 빨간색 이티에 폭 일 점 칠 센티미터, 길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사이즈입니다. 반으로 접어서 중간을 맨 위에다가 붙인 다음에 양쪽으로 한 바퀴씩 꼬아줘서 에바폼을 늘리고 원하는 방향으로 반 바퀴 꼬아서 붙여줬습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하고 이걸 열 번 반복하면 됩니다. 참 쉽죠? 여기까지 왔으면 거의 다 끝났다는 건데 우즈이 일륜도의 핵심이죠. 사슬로 연결된 쌍칼. 연결 부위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솔직히 대충 고리하고 연결해도 상관없지만 전 제작을 하는 이유가 제가 갖고 놀려고이기 때문에 대충 종이로 떼었다가는 얼마 못 가서 망가질 겁니다. 연결 부분이 다 뭉개질 거예요. 그러니까 안 뭉개지도록 철사로 보강해 주겠습니다. 손잡이에 구멍이 뚫려 있었죠? 이 구멍 지름을 구 밀리미터로 합니다. 주변에 막대기를 하나 들고 와서 지름을 재봅니다. 지름이 모자라네요. 그럼 테이프를 둘둘 감아서 맞게 만듭니다. 이제 이 상태에서 굵기 일 밀리미터짜리 철사를 감아서 일 센티미터 높이 정도 되는 원기둥을 만들어줬어요. 막대에서 빼낸 다음에 에이포 용지 적당히 잘라서 붙여줬습니다. 철사가 말린 채로 잘 있게 고정하는 역할입니다. 남는 종이들 잘라주고 구멍 안에 넣어줍니다. 이제 글루건을 막 쏴서 튼튼하게 고정합니다. 아예 그냥 글루건으로 채워버린다고 생각하세요. 그 정도 됐으면 이제 삐져나온 철사라든가 뭐 그런 것들 정리해주고 나무링 가져와서 연결해줍니다. 손잡이 구멍에 먼저 넣고 사슬도 연결해주세요. 요거는 인터넷에서 주문한 플라스틱 사슬이고요. 대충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게 길이 조절해서 사용했습니다. 잘라냈던 나무링은 다시 붙여주시고 손잡이 끝에 마감 부분을 작업해줄게요. 큰 거 네 개, 작은 거 네 개 각각 잘라준 다음에 큰 건 이거 필요 없는데 왜 해놨지? 작은 거는 이렇게 본드 발라서 이 밀리미터 두께 에바폼에 붙이고 모양 맞춰서 잘라내줍니다. 이거를 큰 거에다 붙여주면 돼요. 그럼 당연히 단차가 생겼을 텐데 글루건 가져와서 단차 부분에 쭉 발라줍니다.
발라준 다음에는 이게 빗면이 되도록 칼로 잘라주세요. 글루건 살짝 데워가지고 매끈매끈하게 다듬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네 개 다 만들어줬으면 폭 일 점 일 센티미터 과자 박스를 테두리에 잘 세워서 붙여줍니다. 반대쪽도 잘 맞춰서 붙이시고요. 그럼 대충 됐는데 도안이랑 비교하면 좀 밋밋하죠? 나머지도 해주겠습니다. 먼저 폭 삼 밀리미터짜리 과자 박스를 둘러줍니다. 여기서 시작해서 조금 눌러주고 여기서 자릅니다. 붙이고 반대쪽도 똑같이. 그 다음에는 이걸 붙여줄게요. 이건 그냥 쭉 둘러서 붙여주면 됩니다. 오, 다행이다. 잘 맞네. 똑같이 하나 더 만들어준 다음에 금도색 하면 됩니다. 이제 손잡이에 결합할 건데 중간에 막힌 부분 잘라내고 그대로 끼우면 잘 들어갈 거예요. 다시 빼서 글루건 잘 데워가지고 안쪽에 충분히 써준 다음에 꽂아서 식히면 알아서 고정됩니다. 아까 잘라냈던 부분 다시 붙여주고요. 사슬 꼬이지 않게 주의해서 반대쪽 칼에도 똑같이 연결해주면 완성입니다. 일어나서 볼까요? 자, 종이대장간 역사상 가장 많이 작업했다고 자부할 수 있는 텐겐 일륜도 완성됐네요. 칼 돌리고 놀려고 열심히 작업했는데 이 반경이 너무 길어가지고 <laughs> 진짜 우즈이 하던 것만 이렇게는 못하고 요 정도에서 타협을 보기로 했습니다. 이 사슬이 뭔가 특색있게 재미있으면서도 걸리적거리는 그런 게 좀 있어요. 팔 크로스 할 때도 애니처럼 이쁘게 딱 되려면 한쪽 팔을 이렇게 넣어줘야 됩니다. 그냥 하면 팔이 사슬에 걸려요. 여기서도 이러고 다니는데 저는 <laughs> 키가 작아서 안 되고 <laughs> 키 차이가 삼십 센티미터쯤 나서 그런가? 나 막 질질 끌리던데. 그래도 이렇게 잡는 건 되네요. 요거는 새끼손가락이 좀 불안불안하고 그건 그렇고 우즈이 힘 진짜 세구나. 한 삼백 그램짜리도 자신 없는데 킬로그램 단위로 나갈 칼을 어떻게 저렇게 잡고 휘두르지? 아, 맞아. 전에 서울팝콘 가서 이 피규어 보고 한번 따라해본다고 했었는데 일단 칼을 들고 이거를 일단 등 뒤로 넘겨준 다음에 팔을 교차해서 잡으면 짜잔! 못 움직입니다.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자, 자.
뭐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아이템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플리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